일곱 번째 질문을 하겠습니다. 군내 민원인 평가 제도 관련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요즘은 그 보험 처리 결과 등 또 공공기관에서도 민원 처리 결과에 따른 사후 만족도에 대해 전화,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서비스 만족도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충남 아산시에서는 자체 민원 평가를 통해 행정 서비스를 향상시킨 사례도 있습니다. 우리 군에서도 군민 민원 처리 상담과 관련하여 민원인 평가 제도를 시행한다면 민원 서비스가 향상될 것으로 보는데 군수 견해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의원님께서 어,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제가 취임하면서 어, 잘 아시겠지만은 민원 서비스가 어, 첫 번째 우리 무주군의 얼굴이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 많은 주문을 했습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우리 무주 국민들은 주인이다. 주인들을 섭섭하게 하면 안 된다. 어, 열일이 될 것을 어, 뭐 일주일 만에 이렇게 하고 원스톱 민원 관련 사전 예약제, 사전 검토제 이런 것을 통해서 읍면에 각 부서에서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이것을 지키지 않는 걸 간과하지 않겠다까지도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저 또한 같이 실기 교육을 민원봉사과 가서 여러 차례도 하고 그랬습니다. 또 살펴보기도 하고 때로는 이 군수가 좀 이상한 행동을 하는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만은 잘 지켜지고 있는가 해서 저 한쪽에 가서 이렇게 살짝 지켜보기도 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사실은 설문조사도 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 어, 민원들의 생각하는 거하고 앞으로 어, 해나갈 일에 대처해야 될 일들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하고 있다고 하는 말씀도 아울러 드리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한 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밝히지는 않겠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뭐 일곱 개 부서에서 어, 민원봉사과만 하는 것이 아니고 열세 개 분야에 걸쳐서 이렇게 만족도 조사를 하고 있다. 또, 어, 또 이렇게 개선이나 이런 것이 필요한 부분도 있지만은 어, 또 거꾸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부분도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어, 앞으로 어, 지적되는 사항이 있는 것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해서 의원님 말씀대로 어, 평가 제도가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어, 하겠다 하는 말씀으로 가름하겠습니다.
예, 군수님 답변 잘 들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국민들이 체감하는 건 아직도 우리 민원행정 까다롭다, 좀 서비스 면에서 아직도 부족하다는 그런 국민의 여론들이 많습니다. 아무튼 그러한 부분들이 그 개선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기.